자, 오랜만에 스나이퍼 맵 달려보도록 할게요. 예, 스나이퍼 Despacito라는 맵입니다. 자, 한번 가보자고요. 일단은 브금을 물론 듣고 싶어 하시겠지만 저는 일단 브금을 끄도록 할게요. 예, 일단 가보자고요. 아우씨, 마인. 야야, 잠깐만, 저거 뭐야? 와, 이 골리앗. 와, 이런. 야, 처음부터 2명 죽었고요. 일단 2명, 아, 4명이서 시작했는데. 여기도 골리앗 있죠? 어우씨, 뭐야. 와, 저게, 아, 뒤에 있던 게 와가지고, 아, 파랑님 죽으셨네요. 아, 이거 제 잘못이죠? 저 골리앗 쳤더니 저게 끌려와가지고, 아, 참. 여기 일단 마인 있을 것 같은데? 그렇지. 어우. 일단 바로 처음에 스타팅에 부활이 있어가지고 바로 부활을 했어요. 리바이브. 오케이. 여기 dragoon lockdown 해야겠죠? 한 방인가 근데? 한 방이네. 한 방이겠죠? 쉴드랑 체력이 1이니까. 고스트 공격력은 100인데. 자, 오케이. 야야, 어우, 야, 영웅말이 있었는데 방금. 와. 오케이. 일단 dragoon이 한 방이니까 바로 그냥 잡아줄게요. 오야야, 잠깐만. 아유, 아우, 땅클, 땅클. 아우, 땅클 심하네. 일단 스카웃 이거는 무조건 락다운 해야겠군요. 한 방이 아니네요. 오케이. 아우, 파랑님 혼자서도 잘하시네. 아예 마인은 제가 쳤어야 되는데. 아이고, 아, 저거 마인 잡았어야 되는데 제가 못 잡아드려가지고. 일단 락다운부터. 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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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저글링들. 일단 lockdown mana가 안 드니까. 예, 잠깐만. 어우, 히드라. 오케이. 딱 이거 뭔가 이거 치면 저글링 하나만 끌고 올 것 같아가지고 저거 쳐가지고 일단 저글링 하나를 끌고 와서 잡았고요. 좋습니다. 아, 이거는 이거 치면은 히드라까지 같이 끌리네. 아, 저는 저글링 하나만 끌려올 줄 알고 쳤는데 히드라가 같이 왔었네요. 이거 어디로 가야 되나? 이거 어디로 가야 되지?
어우씨. 자, 일단 cloaking이 없어가지고 불안불안합니다. 위험할 때 바로 cloaking 써야 되는데, 근데 mana가 없어서 못 쓰죠 지금. 야, 전부 일반 마린이네. 야, 이거 쳐야 되는데? 지금 아마 돌아서 올 거예요. 삥 돌아가지고. 아이고. 야, 이거 dragoon도 와가지고. 오케이, 일단 아까 끌린 것들 다 잡았네요. 아유씨, 뭐야 이거. 와씨. 일단 여기까지 플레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스나이퍼 Despacito였습니다. 자, 이번에는 스나이퍼 IC라는 맵입니다. 예, 한번 해보자고요. 자, 이번에도 일단 브금을 먼저 꺼줄게요. 브금을 끄고 플레이하는 점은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어우, 야, 처음부터 몰아치는군요. 일단 이번에는 5명이서 시작했습니다. 오케이, 드디어 잡았다. 어우씨. 야, 킬하기 힘드네. 킬하기 힘들어. 제가 일단 보라색인데 여기 킬 점수를 보시는 분들은 킬 점수도 한번 확인해 주세요. 제가 얼마나 잘할지. 아직은 하위권이죠. 예, 제가 지금 별로 못하고 있습니다. 우와씨, 뭐야 이거. 아니, 이거 안 치면은 그냥 다시 돌아가거든요. 근데 쳐버렸네. 그래도 다행히 안 잡혔군요. 어우씨. 야, 주황님 저분 <laughs> 참나씨. 와, 뭐야 저 사람 씨. 바보 아니야 바보. 저따구로 할 거면 씨. 에휴 참 안타깝죠. 결국엔 3명 남았네요. 3명 남았어. 오케이. 어우씨. 야, 이거 끌려오거든요 이제. 오우, 야씨, 저거 땅클 해가지고 못 잡을 뻔했네. 자, 일단 마인 같은 거 잘 잡아줘야 됩니다. 오, 오케이. 아, 일단 끌려오는 것들이랑 마인은 잘 뒤에서 잘 처리를 해줘야 돼요. 이거 지금 와리를 하는 사람이라고 하는데 지금 이렇게 움직여가지고 막 애들 끌고 오는 사람을 와리하는 사람이라고 하는데 지금 이렇게 뒤에서 받쳐주고 있는 사람들은 막 끌려오는 유닛들을 잘 잡아줘야 돼요.
마인 같은 것도 잘 잡아줘야 되고. 일단 일반 유닛 같은 경우에는 함부로 치면 안 돼요. 예. 끌려오는 것들 위주로 잘 잡아야 됩니다. 영웅 유닛들을. 영웅 유닛 먼저 잡아야 됩니다. 영웅 유닛 같은 경우에는 먼저 어그로가 끌리면 끝까지 따라오기 때문에 잘 잡아둬야 돼요. 일반 유닛들은 좀 뒤로 도망가면은 결국에는 다시 제자리로 돌아가거든요. 아, 이거 뭐야. 아, cloaking 쓸 거 그랬다. 아, 이상한 데서 죽었네 이렇게. 아하, 참. Cloaking 쓸 거 그랬어요. 지금 방금 뭔가 죽을 상황이었는데 혹시 잡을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cloaking 안 썼는데 결국엔 죽었네요. 아, 참. 일단 여기 부활 있고요. 리바이브. 파벳. 파벳이 체력이 좀 높네요. 이 맵은 300이네. 300. 일반 파벳인데. 여기 부활 있었나? 아, 여기 부활 없네. 여기까지 가야지 부활을 할 수 있네요. 첫 리바가 여기 있네요. 원래 스타팅 리바를 주는 맵들이 꽤 많은데 이 맵은 스타팅 리바가 없고 여기까지는 가야 되네요. 어우, 잘하시네. 혼자서 왜 이렇게 잘하시냐? 야, 이거 영웅 파벳인가? 아, 이거 영웅 파벳이네. 이거 그냥 파이어벳이라고만 써있어서 그냥 일반 파벳인 줄 알았는데 저게 영웅 파벳이었네요. 끝까지 따라오는 거 보니까. 야, 근데 여기 히드라가 이렇게 많아가지고 이거 다 못 잡을 것 같은데 혼자서? 이거 여기가 부활이긴 한데 이걸 어떻게 다 잡을까요? 지형을 이용한다고 쳐도 이게 숫자가 너무 많아가지고 불가능에 가까워 보이는데, 야, 이걸 어떻게 처리를 해야 되나? 일단 이 탱크를 길막을 좀 해야겠는데, 저 저글링들 뒤에 저글링들은 잘 안 끌리도록 그렇게 해서 좀 해야 될 것 같은데, 이거 진짜 답이 없어 보이는 배치입니다 이거. 그렇지, 일단 탱크 2개 락다운 해주고. 여기 아마 뭐야, 이건 뭐야, 이상한 거에 죽었네요. 마린. 자, 스나이퍼 배치라는 맵입니다. 한번 이 맵도 해보자고요. 이 맵은 일단 스타팅 리바가 이렇게 있네요.
와, 이거 일단 이 맵을 마지막으로 오늘은 더 이상 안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일단 스나이퍼 맵 이렇게 3개까지 했어요. 일단 오케이. 이 맵 같은 경우에는 이게 NCS 브금이기 때문에 브금은 그냥 안 끄고 진행할게요. NCS라는 일단 유튜브에서 저작권이 없는 음악이에요. 그냥 들으셔도 됩니다. 편하게. 아, 여기 이게 지형 때문에 잘 안 보이는군요. 여기 뭐가 나올지 모르겠네. 여기 아마 burrow 유닛들 같은 게 많이 있을 것 같아요. 그렇지, 여기 히드라들. 야 이거, 야 이거, 야 뭐야 이거. 저거 일단은 시야가 안 보여가지고 잘 안 잡혔어요. 일단 잡아주고. 어우씨. 야, 일단 히드라가 이렇게 많은데 여기? 영웅 히드라? 저 히드라들 어떻게 처리를 해야 되나? 오케이. 일단 이거 골리앗부터 락다운 해야겠죠? 그 전에 이렇게 나오는 유닛들 잘 잡아주고. 아, 뭐야, 잠깐만. 아, 락다운 마나 드네 이거. 아, 참. 일단은 부활 있으니까 바로 부활하자고요. 아, 저는 cloaking 쓰고 바로 락다운 하려고 했는데 락다운이 mana가 듭니다. 아, 참. 락다운 마나 없는 맵들은 그냥 cloaking 하자마자 바로 락다운 쓸 수 있는데, 아하, 이 맵은 일단 락다운이 mana가 필요하네요. 어우씨. 어우, 뭐야 뭐야 뭐야. 일단 뒤에 빠질게요. 뭔가 위험할 것 같아가지고. 여기 길목이 좁다 보니까 뭔가 위험해 보입니다. 길막 같은 거 방금 보셨죠? 연두님이 약간 길막을 하셨어요. 파랑님. 야야야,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어우씨. 이거 다 일반 마린인가? 저거는 뭐 그냥. 야야, 뭐야! 아니 주황 갑자기 위에 거 쳐가지고, 하, 나 이 사람 뭐 하는 거야. 와씨.
와, 주황 이 사람 씨, 갑자기 와가지고 여기 참나 뭐하는 거야 이 사람. 아, 나 그냥 생각 없이 막 치네요 이 사람. 와, 자, 죽었어요 이 사람 때문에. 아, 참. 참, 뭐하는 거야. 일단 여기까지 플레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스나이퍼 맵 3개를 이어서 했는데 오늘 별 수확을 못한 것 같아요. 네, 수확을 별로 못 낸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네.